다양한 정보와 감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v이웃 다정다감입니다. 가을의 시작, 입추가 지나고 나니까 더위가 조금은 사그라든 느낌인데요. 이제는 무더위로 지치고 힘들었던 마음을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조금은 생긴 듯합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두 분, 또 어떤 소식을 준비하셨을까요?
이 여름 비가 안 오면 덥고 또 비가 오면 습했잖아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미루고 미뤄왔던 집안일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식을 담아왔습니다. 제 소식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는 가까운 세종에 다녀왔습니다. 얼마 전 광복 칠십칠 주년이었잖아요. 저는 광복절하면 독립, 태극기, 그리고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네, 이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떠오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무궁화의 다양한 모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팔월하면 광복절이 있어서 그런지 우리나라 꽃인 무궁화가 더욱더 생각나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오늘 저와 함께 알아가 볼까요? 칠월부터 시월까지 예쁘게 피고 지는 우리나라 꽃 무궁화를 만나러 갑니다. 제가 찾아온 이곳은 국립세종수목원인데요. 수줍게 핀 무궁화들이 먼저 저를 반겨주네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아우, 자랑스럽지 않나요?
무궁화 되게 예쁘죠?
네. 네, 무궁화가 정말 아름다워요. 제가 이 딱 알고 있던 그 무궁화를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렇게 무궁화원이 개장을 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금 이게 새롭게 개장한 게 아니고 리모델링 개장인데요. 어, 기존의 무궁화원이 이름과 품종을 전시하는 평범한 무궁화원이라면 지금 새롭게 개장한 무궁화원은요, 정원의 소재로 너무 잘 어울리는 무궁화 혹은 반려식물로서의 그 무궁화를 보여주기 위해서 새롭게 만든 무궁화원입니다. 혜영 씨, 우리나라에 무궁화가 몇 종류 있는지 혹시 아세요?
네. 음, 뭔가 무궁화는 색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진한 분홍색, 그다음에 연한 분홍색, 뭐 그런 종류들이 있으니까 한 세네 종 맞나요, 선생님?
아, 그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열 개, 열 개, 열 종, 열 종.
국내에는요, 사백여 종까지도 수집한 무궁화원이 있고요. 저희 수목원에는 백이십 종 정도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말이죠. 제가 길 가다가도 정말 많이 봤던 친구인 것 같은데 솔직히 자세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익숙한 친구, 무궁화 친구. 이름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이름이 뭐니?
지금 보시는 요 꽃은요, 어, 삼천리라는 이름을 가진 무궁화예요.
어, 무궁화 삼천리, 그 삼천리.
예, 그 삼천리인데 안동에서 자라는 우리나라 무궁화와 남원에서 자라는 우리나라 무궁화를 교잡을 시켜가지고 탄생한 무궁화예요.
어. 음. 어떻게 보면 지역 간의 화합이라고도 할 수 있네요.
네, 지역간의 화합, 어, 삼천리까지 뻗쳐나가라, 이렇게 해서 이름, 이름 붙여진 무궁화입니다.
선생님, 이 친구는 하얀색인데 이 친구도 무궁화인 거죠?
네, 무궁화 맞습니다.
근데요, 제가 아는 무궁화는 가운데 뭔가 이렇게 빨간 게 있거든요? 이 친구는 빨간 게 없는데요?
네. 빨강색이 있는 걸 갖다가, 어, 단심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무궁화의 단심이라는 뜻이 붉을 단자에 마음 심자, 붉고 가운데에 심장처럼 있는 무늬를 단심이라고 그럽니다. 좀 전에 무궁화가 사백여 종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중에서 나라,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무궁화가 다 사백여 종이 아니고 가운데에 붉은 단심이 있어야 하고요. 또 하나가 있어야 돼요. 무궁화는 혹꽃이 있고 여러 장 겹쳐서 피는 겹꽃이 있어요. 그 중에서 겹꽃은 안 되고 혹꽃만 나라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애국가 교과서를 넘기면서 본 이 무궁화가 바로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인 거죠. 방학을 맞은 우리 친구들 무궁화 삼매경인데요. 이 무궁화원이 새롭게 개장한 뒤 남녀노소 가족 단위로 많이 방문한다고 해요. 공주님들 이렇게 예쁘게 입고 무궁화를 구경하고 있는데 어디서 왔어요?
어, 수원이요.
수원에서요. 어, 수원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구경하려고.
어, 왜, 왜?
어, 무궁화 축제 구경하려고. 무궁화 보니까 멀리서도 가까이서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무궁화 최고!
따님분이 무궁화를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우산 한번 자랑 좀 해주세요.
어, 본의 아니게 또 우산도 이렇게 무궁화인데요. 무궁화를 쓰고 <laughs> 무궁화원을 보러 왔습니다. 네. <laughs> 지금쯤 제일 예쁘게 피는 꽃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또 겸사겸사 광복절이기도 하고 해서 네, 왔습니다.
네.
이제 한 그루 한 그루씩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르고 또 이 종류가 그렇게 많다는 것을 그렇게 느끼고 갑니다.
비가 내려서인지 무궁화 꽃잎색이 참 예쁘더라고요. 무궁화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 온실로 향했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야, 선생님, 무궁화가 우리나라 꽃이잖아요.
네.
제가 근데 그것밖에 모르더라고요.
아, 네, 혜영 리포터님처럼 무궁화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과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무궁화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에서 언제부터 불려졌을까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오래됐다. 근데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무궁화라는 이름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고려시대부터 무궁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는데요. 어, 조선시대에는 한글 창제 때 무궁화라는 이름이 등장할 정도로 아주 오래전부터 불려온 이름입니다. 이 무궁이라는 뜻은 끝이 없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무궁화의 꽃이 칠월부터 시월까지 계속 피고 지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끝도 없이 피고 진다. 저랑 좀 같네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우리나라 꽃이 되었을까요?
네, 무궁화는 일제강점기를 지나면서 나라꽃의 이미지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어, 음, 탄압받고 또 힘들게 살던 우리 민족들에게 이 끝없이 피고 지는 무궁화의 모습이 우리 민족의 끈기와 인내를 상징하는 그런 의미로 자리 잡으면서 독립투사들이 하나의 상징처럼 사용하는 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궁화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나라꽃의 이미지를 갖게 되었고요. 애국가 후렴구에 또 어, 들어가면서 더 널리 이 무궁화가 나라꽃으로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무궁화의 의미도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반려식물로도 가능하다는 무궁화를 직접 화분에 심어보는 시간인데요. 집에서 무궁화를 잘 키울 수 있을지 걱정이시라고요? 괜찮습니다. 무궁화를 잘 키우는 방법도 가르쳐 주시거든요. 반려식물이 제가 키우면 다 죽더라고요. 이 물 주는 주기가 가장 궁금해요.
<laughs> 아, 물은 지금 같은 여름철에는 좀 매일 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무궁화는 햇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놓아두시면 되고요. 무궁화에 대해서 가장 많이 기르실 때 오해하시는 점이 진딧물이 많이 낀다는 점인데요. 앞서 제가 설명드렸을 때 일제강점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시대의 민족 정신이 이 무궁화로 통일되는 것을 좀 방해하기 위해서 어, 일본의 사람들이 그렇게 진딧물이 많이 낀다, 만지면 부스럼이 생긴다, 이런 유언비어를 또 많이 퍼뜨렸다고 해요.
정말 아는 만큼 보인다고 많이 얻어가는 것 같고요. 이 무궁화 제가 햇빛 잘 들고 또 통풍 잘 되는 곳에서 예쁘게 한번 키워볼게요.
네, 오늘 우리 혜영 씨 이렇게 예쁜 무궁화를 심어보셨는데요. 국립세종수목원 온실에는 또 다른 무궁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어보는 것도 특별했는데 또 특별한 무궁화가 있다고요?
가족분들과 방학을 맞이한 어린이들이 함께 무궁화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옆쪽을 보니까요. 이야기 들었던 대로 정말 특별한 무궁화가 있는 것 같은데
무궁화를 반려식물로서 전국에 많이 알리고 널리 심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서 이제 지도랑 같이 준비를 했고요. 한지꽃 무궁화를 접다 보면 무궁화의 특성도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돼서 저희가 가족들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무궁화 만들기 체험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꽃 무궁화는 단심이 있는 헛꽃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한지꽃을 붙여가면서 아이들은 무궁화의 구조에 대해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겠더라고요.
오늘 여기 어떻게 하다가 오게 되셨나요?
아, 저 무궁화 이런 행사도 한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무궁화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다 같이 만들어 보니까요. 아, 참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궁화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서 교육적으로도 너무 좋네요.
어, 꽃잎이 서로서로 붙어있는 것도 알았고 이게 잎, 잎사귀들이 이렇게 붙, 떨어져 붙어있는 것도 처음 알아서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공부였어요.
이런 체험에 제가 빠질 수 없죠. 저 또한 이 한반도 널리 무궁화가 가득하길 바라면서 한 송이 보태고 싶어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잘 만들었죠? 이렇게 많은 사람의 마음과 정성이 모여서 멋진 한반도 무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참 많은 무궁화를 봤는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곳에 오면은 특별한 무궁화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네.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무궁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어머님들이 요거 꽃이네요, 꽃이야.
네.
<laughs> 아, 여기 도대체 어떤 공간인가요?
네, 저희는 오십 대 이후의 경력 단절 여성들이 자기의 재능들을 모아서 만든 마을 기업입니다. 무궁화를 이용해서 다양한 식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무궁화의 매력은 끝이 없죠. 정원수와 반려식물 무궁화에 이어서 이번에는 무궁화 디저트인데요. 야, 이 고급스럽고 먹음직스러운 자태에 일단 눈이 매우 즐겁더라고요.
이야, 선생님, 이게 정말 무궁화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들이 맞나요?
네, 맞아요.
제가 꽃을 이용해서 만든 음식은 진달래 화전 이런 거는 많이 봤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무궁화를 이용한 음식은 처음 봤는데 어떻게 하다가 무궁화를 이용해서 이런 음식들을 만들게 되셨나요?
네. 십육 년도에 전국 나라꽃 무궁화 축제가 세종시에서 있었어요. 그랬을 때 무궁화 꽃 축제였기 때문에 저희가 무궁화를 이용해서 꽃차, 차를 만들고 무궁화를 이용해서 떡을 만들었었어요.
오, 오, 네.
그러면서 이제 해마다 그 축제를 하면서 다양하게 젤리도 만들고 <laughs> 다른 떡도 만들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습니다.
눈으로 아름다움을 한번 먹고 입으로. 음,
음, 역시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은 거겠죠?
음. 꽃잎 향이 크게 나지는 않지만 효능에 좋다고 하니까요. 왜 맛도 좋고 효능에도 좋은 걸 먹으면 일석이조잖아요. 그런 걸 느낄 수 있으니까 저는 앞으로 쭉 먹게 될 것 같아요.
무궁화를 이용해서 디저트를 만들 생각을 하시더니 정말 대단하시죠? 끊임없이 피고 지는 무궁화처럼 우리 어머니들의 도전 역시 계속됩니다. 쭉.
아, 무궁화를 이용해서 정말 다양한 음식들을 함께 만들고 계시잖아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즐겁고요. 일단은 무궁화를 주재료로 해서 다양한 걸 만들 수 있고 또 만들어서 저희도 직접 먹어보고 먹어보니 건강에도 좋고 무궁화의 매력에 제가 빠진 것처럼 많은 분들도 이 무궁화에 흠뻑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같이 흠뻑 빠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무궁화.
무궁화, 무궁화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오늘 저와 또 무궁화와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나요? 이 여름이 가기 전에 무궁화의 멋과 맛을 느낄 수 있는 세종으로 놀러 오세요.
이야, 먹기 아까울 정도로 예쁜 디저트부터 반려식물, 그리고 정원수로 키우는 무궁화까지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이 무궁화의 다양한 매력에 푹 빠져본 시간이었습니다.
네. 음.
<laughs> 혜영 리포터 직접 심은 무궁화 화분 어떻게 집에서 잘 자라고 있나요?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이 무궁화 나무 한 그루의 꽃이 삼천 송이가 피고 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비록 작은 화분이긴 하지만 이 삼천 송이의 꽃을 피우고 지겠다는 목표 하나로 물도 열심히 주고 있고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무궁화 하면 그냥 우리나라 꽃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는 이 무궁화가 어떻게 변할지 또 어떻게 쓰일지 점점 궁금해지더라고요. 앞으로 시월까지 무궁화가 끝도 없이 피고 진다고 합니다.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박희영 리포터가 준비한 무궁화에 대한 영상 잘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박소혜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 들어볼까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도 활짝 핀 무궁화처럼 보면 볼수록 기분 좋아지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청소에 자신 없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그 어려운 살림을 쉽고 빠르고 또 깨끗하게 하는 꿀팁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온 세상에 촉촉하게 비가 내립니다. 터벅터벅 다가오는 한 사람. 네네, 바로 접니다. 그런데 뭘 이리 열심히 보냐고요?
안녕하세요. 유성구에 사는 김혜연이라고 합니다. 습한 여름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청소 때문에 고민입니다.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청소 방법, 뽀송뽀송 반짝반짝한 우리 집을 만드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다정다감 앞으로 고민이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습한 날씨에 또 해도 해도 티가 안 나는 청소 때문에 고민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여러분의 고민 해결사 박소혜가 찾아왔습니다. 여름철 청소 걱정 지금 바로 해결하러 떠나보시죠. 습한 날씨에 청소 고민 많으시죠? 곰손에서 금손으로 오늘은 청소 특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요 오늘 청소 꿀팁을 배우러 왔는데요.
네. 네.
청소와 정리의 고수 맞으신가요?
아, 네. 오늘 청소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 살림 전문가 신진경입니다.
청소와 정리라면 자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청소 꿀팁을 배워볼 텐데 어떤 거를 좀 알려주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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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을 청소하려다 보면 이제 가스레인지 근방에 기름때가 좀 많이 끼잖아요. 네. 그래서 그 기름때 아래 위로 잘 닦아내는 방법을 한번 해볼 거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싱크대 근처에 보면 설거지 하시고 음식물 조리하시면서 이제 찌꺼기도 많이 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잘 닦아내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수구 부분 보시면요, 뚜껑 있고 그 다음에 거름망이 있잖아요.
이야, 네.
여기 아랫부분까지 상당히 오염이 많이 되어 있어요. 거의 하루만 방치해도 물때가 많이 낄 정도로. 그래서 일단 물막이를 이렇게 이제 쓰레기 봉투 넣은, 쓰레기 같은 거 넣은 불, 비닐봉지로 일단 막을 거예요.
집마다 배수관 크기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휴지를 넣은 비닐로 빈틈없이 배수구를 꽉 막은 뒤 과탄산 소다를 넣어주고 팔팔 끓인 물을 부어주면 끝이거든요. 거품이 막 나요. 마그마처럼 막 뽀글뽀글 끓고 있는데 이러면 자기가 스스로 이제 청소가 되는 건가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 과탄산이 물하고 만나면 이렇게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청소를 해서 조금 가라앉은 다음에 꺼내고 다시 닦아주시면 돼요.
여기 사실 만지기 싫잖아요, 선생님.
네네네.
손으로 만지지 않아도 청소가 되는 게 진짜 좋네요.
네네.
뜨거운 물과 만나면 반응성이 강한 기포가 생기는 과탄산 소다 덕분에 청소가 쉬워졌습니다.
자, 요 세제는 요 싱크대 윗부분을 청소할 거거든요. 그래서 주방 세제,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그 다음에 물을 일 대 일 대 일로 먼저 섞으세요.
그래서 요걸 막 섞으시면 치약 정도의 농도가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식초를 아까 넣었던 일에 삼분의 일만큼만 넣으신 다음에 저으시면 뽀글뽀글 끓어올랐다가 이제 가라앉아요. 그래서 가라앉으면 이제 이렇게 청소할 수 있게 되거든요.
매일 청소를 하려면 일단 간단해야겠죠. 만능 세제를 만드는 방법 또한 참 쉬웠습니다. 한 번에 쓸 만큼만 만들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매일매일 관리하시는 거를 청소세제로 활용하시면 음, 물도 많이 안 먹고요. 그다음에 친환경적이라서 되게 좋습니다.
묵은 때가 벗겨져 나가는 그 느낌 아시죠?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졌습니다.
집 청소도 잘하는데 오늘 청소 엄청 합니다. 지금 진짜 그냥 그거 붓고 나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깨끗해요.
네.
와, 너무 신기하다.
정말 손쉽게 배수구 청소 끝났습니다. 깨끗하죠?
이제 마지막으로는 마른 수건으로 혹은 마른 행주로 전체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더 좋아요.
여기는 항상 젖어 있는 공간인데도 이렇게 닦아야 되나 보네요.
네. 그럼요.
청소의 마지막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야 하는 것인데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더라고요.
후드 청소할 때는 이제 후드를 담가 놓을 이제 도구가 필요하니까 비닐봉지를 준비해서 담가 놓으실 거고요. 이제 담으면서 후드 넣고 그 다음에 과탄산을 위에다 뿌린 다음에 뜨거운 물 위에다 붓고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가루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거든요.
기름때까지도 책임지는 과탄산소다. 이쯤 되니 자주 써도 되는지 걱정되더라고요.
과탄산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센 소재예요. 그래서 너무 자주는 하지 마시고 사용하실 때 꼭 창문을 열고 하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너무 자주는 사용하시게 되면 요 알루미늄 테두리가 부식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서 쓰셔야 됩니다.
이 후드 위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꿀팁이 있다는데요.
집안에 요새 많이 갖고 계시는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후드 위를 한번 청소해 볼까요? 두세 방울 정도 펌프하신 다음에요. 요거를 오염된 부분 이렇게 닦으시는 거예요.
요 정도만 닦여도 너무 좋아요.
네. 아, 좀 힘있게 누르세요.
이미 너무 깨끗한데, 선생님?
<laughs> 그래요?
네, 기준이 높으시네요.
<laughs> 아.
저 박수의 오늘 청소의 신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기름때가 후드에 몰려 있었네요. 후드 필터, 과탄산소다에 오래 담가두면 부식이 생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필터를 꺼내서 쓱싹쓱싹 구석구석 닦아 통풍이 잘 되는 창 앞에 말려두었습니다. 이렇게 후드 필터 청소도 끝!
이렇게 주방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어도 그냥 막상 보면 주방이 그대로인 것 같잖아요. 좀 산만해서.
티가 안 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청소하시는 김에 설거지 끝난 것들이나 혹은 차 드시면서 약 드시면서 나와 있는 물건들을 조금 수납장 안으로 넣어서 매끈하게 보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동안 청소를 해도 티가 나지 않아 고민이셨다고요? 그럴 땐 일단 물건을 제자리에 넣고 사용하는 용도와 빈도별로 정리를 해두는 것만으로도 한결 나아지더라고요.
네, 요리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좀 팬이 <laughs> 좀 타가지고 어, 이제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과탄산소다랑 물이랑 해서 이제 가열을 해서요. 불려놓은 다음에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정말 만능템이네요, 그거는. 그거 하나는 꼭 사야겠어요, 진짜.
네네. 네.
수납장 저 구석에 탄 냄비가 있다면은 얼른 꺼내오셔서 같이 해보세요. 지금 보신 이 프라이팬 역시 기름때가 눌러붙어 사용하지 못한 상태인데요. 물만 붓고 과탄산 소다만 넣었거든요.
너무 근데 벌써 다 나갔죠, 지금 보시면.
와, 이미, 이미 이쪽에 테두리에 있었던 까만 그름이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네. 아, 네. 없어졌어요. 네.
팔팔 끓으면 가스불을 잠시 끄고 식혀둡니다. 그리고 수세미로 벗겨내는데요. 여러분, 저 사르르 녹는 느낌 아시죠? 또 이렇게 손쉽게 임무 완료!
아, 주방 청소했더니 막 땀이 막 엄청납니다, 선생님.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아, 네.
왜냐면 아까 세제 만들어 놨잖아요. 만들어 놨는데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나머지를 욕실에서 한번 써볼게요.
아, 오늘 정말 청소 엄청나게 하네요.
네, 가보실까요?
욕실 가시죠.
네. 지금 보시면 청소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불구하고 자꾸 물때가 주변에 껴있어서 할 때마다 좀 불쾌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남은 그 세제로 한번 닦아볼게요.
네, 변기에 잠깐 앉아요.
욕실이 반짝반짝 빛나면 일단 기분이 좋잖아요.
어, 네.
뽀송뽀송 빛나는 호텔 같은 세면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화장실 청소는 좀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기도 해요.
네. 네, 네.
왜 그렇게 좀 어려울까요?
욕실은 항상 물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기 제거를 안 하시고 이제 나오시고 자연 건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물때가 그대로 남아서 다시 오염이 되고 그 다음에 곰팡이도 번식하기 쉬워요. 그래서 항상 물기 제거하고 환기하는 걸 주의해 주시면 그 전보다 훨씬 더 관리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아니, 아까 그 욕실 맞나요? 만능 세제로 잠깐 닦았을 뿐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가 끝났습니다.
어떻게 오늘 청소 체험해 보셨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어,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그 선생님이 이렇게 땀을 뚝뚝 흘리시면서 알려주셨는데 오늘 배운 것만 잘 익히면은 정말 매일매일 힘들이지 않고 청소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네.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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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깨끗해진 우리 집 보셔야죠.
이제 곧 내 집인 듯 내 집 아닌 듯 굉장히 깨끗하게 변신한 주방을 보게 되실 거예요.
네.
기대되시나요?
네.
어디가 가장 궁금하세요?
싱크대랑 후드요.
싱크대와 후드를 공개합니다!
매일같이 쓸고 닦고 해도 티가 안 나는데 또 하루만 거르면 티가 팍팍 나는 것이 살림이잖아요. 바쁜 아침 서둘러 해놓은 설거지거리와 지난 몇 주간 켜켜이 쌓인 기름때도 말끔하게 다 정리가 됐죠.
저 제가 열심히 닦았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우와.
주방에서 빛이 납니다. 아이, 눈부셔.
오늘 고수분이 저희 집에 오셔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날이 흐려서, 날이 좋아서 청소를 못 하셨다고요? 자, 이제는 오가는 잠깐의 시간을 활용해서 우리 집 청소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기분까지 상쾌해지게 청소 끝!
네, 아우, 깨끗해진 집을 보니까 아우, 저희 집도 박소희 리포터와 어떻게 전문가분이 한번 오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 불러주십시오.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싹 치워드릴게요. 네.
자, 이 집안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반면 매일매일 해야 하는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습도가 높고 날씨가 안 좋아도 사실 집안 청소는 미루기가 어려운데 오늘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방법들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박소희 리포터는 이 청소하는 방법 활용해 보셨나요?
어, 저도 바로 가서 활용을 해봤는데요. 저도 평소에 사실 청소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만능 세제를 이용해서 화장실하고 싱크대를 싹 한번 정리를 했더니 정말 반짝반짝 윤이 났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만능 세제 사용해서 청소해보시고 물기 싹 한번 닦아주시면은 정말 파리도 미끄러질 만큼 깨끗한 집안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박소희 리포터가 조만간 우리 집에 꼭 들러주길 바라면서. <laughs> 자, 오늘 두 분 소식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